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반이고 오늘 조금 특별한 날이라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거든요. 오늘 바로바로 짱이 출생 예정일 디 마이너스 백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동안 제가 모아왔던 출산 준비물을 다 언박싱 해가지고 짱이 방에 정리를 좀 예쁘게 할 계획이에요. 제가 임신 이십 주차 때부터 이렇게 출산 준비물 모으기 시작했거든요. 삼십 주 때부터는 몸이 많이 힘들다고 해가지고 좀 미리 해놓으려고 준비를 좀 일찍 했었고, 이게 준비물을 일찍 사면 좀 좋은 점이 급하게 물건을 안 사도 되니까 좀 더 유심히 물건을 고를 수가 있고 좀 더 싸게 살 기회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백 일이 남았으니까 그동안 제가 뭘 샀는지, 어디까지 샀는지, 얼마나 샀는지 그런 걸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요. 그러면 이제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지금 제가 사거나 선물 받은 거거나 다 지금 짱이 물건들이거든요. <laughs> 완전 많아요. 이거를 다 차곡차곡 여기 짱이 베이비장에다가 정리를 해둘 예정입니다. 좀 귀여운 건 요 위에다가 올려둘 예정이에요. 이거는 제가 짱이 처음으로 원피스 사고 받았던 박스거든요. 그때 이렇게 원피스 안에 입을 귀여운 속바지랑 여기 토끼 인형도 같이 주셨어요. 요거는 제일 중요한 애착 인형이에요. 엄마가 직접 사주신 거고 퉁퉁 짱이라고 써있어요. 요거 나중에 들고 만삭 촬영 찍으려고요.
이거는 제가 그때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피버 매니저. 이렇게 애기 몸에 붙여두면은 자동으로 열을 재주고 열이 너무 많으면은 엄마한테 어플로 알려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쿠팡에서 산 짱이 옷걸이인데 뭐 원목을 살까 벨벳을 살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냥 이게 가격도 좋고 이제 좀 세척 같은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플라스틱으로 샀습니다. 근데 진짜 작아가지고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건 바로 짱이 손수건이요. 유명한 밤부베베에서 샀고 좀 싼 거 살까 많이 고민했었는데 그냥 이게 애기들이 몸에 직접 닿고 많이 쓰는 거라서 좀 좋은 걸로 그냥 샀습니다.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원래 사려고 했는데 딱 맞게 선물을 잘 해주셨더라고요. 스와들업 두 세트 선물을 받았어요. 짠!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잘 입힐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직접 산 거거든요. 짱이가 첫 이불로 덮을 블랭킷입니다. 이렇게 생긴 블랭킷이에요. 지금 펼쳐보지는 못하고 짱이 첫 이불로 덮어줄 예정입니다. 이거는 짱이 발도장 찍어주려고 미리 사놨어요. 요게 스탬프고 여기다가 발도장을 찍어서 이렇게 액자로 해가지고 걸어 놓으려고 샀습니다. 요거는 제가 직접 산 건데 짱이 모자랑 손싸개, 발싸개고요. 이거는 짱이 배냇저고리예요. 너무 귀엽죠? 요거는 속싸개입니다. 이건 짱이 내복이에요. 바디스트. 너무 귀여워. 요거랑 요렇게 두 벌이에요. 노랑 핑크. 요거는 젖병 세척 솔이거든요. 여기 이게 하이비 건데 이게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어요. 이렇게 두 세트 샀습니다. 요거는 모윰에서 나온 젖꼭지인데 이렇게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짠! 아, 귀여워.
마더케이 세일할 때 뭘 많이 샀는데 이거는 건티슈고요. 이거는 면봉, 구강 티슈, 지퍼백 사이즈별로 이렇게 샀어요. 이거는 말랑하니에서 나온 온습도, 온습도계인데 저는 이렇게 날짜랑 시간 나오는 게 좋아서 이걸로 선택했어요. 이거는 더블하트 모유실감 젖꼭지입니다. 이거는 러베라는 데서 나온 엉덩이 클렌저인데 세일하길래 빨리 샀어요. 이거는 그 양배추 가슴팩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세일하길래 미리 샀어요. 요거랑 같이 팔더라고요. 수유 패드랑 같이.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샀습니다. 짠! 요건 디데이 달력이거든요. 여기 각인도 해서 보내주셨고요. 여러 개를 많이 찾아봤었는데 여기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서 그 받침대랑 같이 있는 제품이에요. 이따가 한번 설치해서 찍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홈카메라. 많이 이것도 찾아봤는데 이글루 게 비싸더라도 제일 기능이 좋고 보안도 좋은 것 같아서 샀어요. 짠! 너무 귀엽죠? 짱이 보행기 구두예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들고 만삭 사진 찍으려고요. 이거는 제가 젖병 산 거예요. 저는 유리 젖병을 선택했고 그 중에서도 배앓이 방지가 있는 닥터브라운 젖병을 샀습니다. 이거는 그 옆으로 잘 때 좋은 그 유명한 쿠션인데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것도 선물로 받았어요. 선물 안 받았으면 아마 샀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일 차적으로 정리를 마쳤고요. 요거 정리는 좀 이따가 할게요. 어, 너무 힘들어. 진짜 지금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미리 준비하길 너무 잘했어요. 이거 삼십 주 넘어서 했으면 저 진짜 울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다. 일단 좀 누울게요. 다시 정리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밥 먹고 한숨 자고 정신을 좀 차렸어요.